안녕하세요. 당뇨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한의사 김훈정입니다. 오늘 해결해드릴 궁금증은 당뇨인이 잠을 자다 깨는 수면 중 각성 증상입니다. 충분히 잔 것 같은데 아침 혈당이 계속 높아요. 요즘 밤에 자꾸 깨는데 이것 때문일까요? 진료를 하면서 꽤 자주 듣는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원인을 스트레스나 야식으로 생각하시지만 수면 중에 반복적으로 깨는 것 자체가 혈당을 올리는 독립적인 자극일 때가 많습니다. 반대로 높은 혈당 역시 수면 중 각성을 유발하는 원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수면 중 각성이 혈당을 올리는지, 그리고 무엇을 실천해야 하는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잠을 자다가 깨는 순간 우리 몸은 자동으로 각성시키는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뇌는 위험이 발생했다고 판단하고 코티솔이나 아드레날린이나 노르에피네프린 같은 호르몬들을 증가시킵니다. 이 호르몬들은 모두 혈당을 올리는 작용을 합니다. 간에서 포도당을 방출하고요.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집니다. 결과적으로 수면이 끊기면서 혈당이 상승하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특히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는 원래 코티솔이 오르는 시간대인데 이 시기에 각성이 더해지면 상승폭이 더 커집니다. 이런 수면 분절, 수면 무호흡증, 얕은 잠을 자거나 불면인 경우, 이럴 때 새벽 혈당이 더 크게 튀는 경향이 명확하게 관찰됩니다. 당뇨인이 밤에 깨는 경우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눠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야뇨증입니다. 밤에 두 번 이상 소변 때문에 깨는 것을 야간뇨라고 하는데요. 야간뇨는 여러 가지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지만 수면 중 혈당이 높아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혈당이 높으면 신장에서 포도당을 소변으로 배출하기 위해 소변 양을 늘립니다. 이 때문에 자다가 일어나서 화장실에 가게 되는 거죠. 깰 때마다 혈당에는 악영향을 미쳐서 다음날 혈당은 더 올라가는 악순환이 생깁니다. 두 번째는 수면 무호흡증입니다. 수면 무호흡이 있으면 산소가 부족해지죠. 산소가 떨어질 때마다 몸이 위급 상황으로 인식하고 교감신경이 반응합니다. 그러면 아드레날린 같은 호르몬이 분비되며 혈당은 상승합니다. 수면 무호흡이 있는 제이형 당뇨인은 그렇지 않은 당뇨인들보다 공복 혈당이 평균 십에서 이십 정도 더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수면 무호흡은 혈당 악화를 만드는 강력하고 독립적인 위험 인자입니다. 수면 무호흡이 있으면 인슐린 저항성과 당화혈색소 상승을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는 스트레스로 인한 각성입니다.
잠들었는데 새벽에 자꾸 깨고 화장실에 가고 싶어서 깨는 것도 아니라면 스트레스로 인한 수면 중 각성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최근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경우 먼저 의심해 볼 수 있고요. 특히 평일에 수면 중 각성이 있다가 일정이 없는 주말에는 잠을 더 잘 잔다면 스트레스로 인한 것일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화장실에 가고 싶어서 깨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유 없이 눈이 떠지는 경우, 잠든 지 한 시간에서 세 시간 이내에 주로 깨는 경우, 낮에 긴장이나 스트레스 상태가 많은 경우라면 스트레스가 과도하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세요. 자, 그렇다면 당뇨인이 깨지 않고 잘 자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 원인별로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야뇨증으로 인한 각성입니다. 밤에 두 번 이상 화장실에 가고 싶어서 잠이 깬다면 취침 세 시간 전부터 수분 섭취를 제한하세요. 물은 물론이고요. 차, 음료, 수분이 많은 과일 섭취도 제한해주세요. 야간 배뇨 횟수를 줄이는 가장 확실하고 쉬운 방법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둔 상태로 이십 분 정도 계시는 것도 야간뇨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오십 세 이상인 경우, 또 다리에 부종이 많은 경우에 효과가 좋습니다. 하루 종일 서서 활동하면서 다리로 수분이 쭉 몰려서 부종이 쉽게 생기는데요. 누우면 수분이 다시 위로 올라옵니다. 취침 한두 시간 전에 이십 분 정도 다리를 올려두면 다리 부종이 다시 위로 올라오고 다리 쪽에 모여있던 수분이 미리 배출되기 때문에 밤중에 갑자기 소변이 마려워서 깨는 횟수가 줄어듭니다. 두 번째, 수면 무호흡증으로 인한 각성일 때는 옆으로 주무세요. 수면 무호흡은 천장 보고 잘 때 가장 심해지고 옆으로 잘 때는 절반 가까이 줄어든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무호흡증이 심한 경우 양압기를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지만 장비 사용이 부담스럽거나 무호흡증이 심하지 않다면 옆으로 자기만 해도 각성 횟수가 감소하고 아침 혈당이 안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스트레스로 인한 각성인 경우는 자기 전 호흡을 해보세요. 호흡은 가장 간단하면서 효과적인 스트레스 경감 방법입니다. 천천히 사 초간 들이쉬고 팔 초간 길게 내쉬는 호흡을 십 분 정도 유지하고 잠에 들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수면 중 각성이 감소하실 거예요. 자기 직전 심호흡 루틴 십 분만으로도 수면의 질을 크게 개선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자기 전 스트레칭을 하세요. 스트레칭은 원인과 관계없이 공통적으로 실천하면 좋은 방법입니다. 스트레칭은 수면의 질, 각성 빈도, 피로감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스트레칭을 하고 잠을 자면 깊은 수면으로 진입하기가 쉬워집니다. 몸이 이완되고 혈류 흐름이 원활해지면서 잠을 더 잘 자게 되는 효과도 있습니다. 전신 순환을 원활하게 해서 부종을 없애기 때문에 야간뇨가 있는 경우에도 도움이 되고요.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스트레스로 인한 각성에도 좋습니다. 자기 전에 이십 분 정도 스트레칭 하시고 그 다음에 누워서 십 분 정도 호흡을 하다 잠들면 다음날 공복 혈당이 안정되실 겁니다. 다섯 번째, 수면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취침 시간과 기상 시간을 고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규칙적인 생체 리듬일 때 인슐린 저항성도 낮아지고 인슐린 분비도 안정적으로 됩니다. 오늘은 열한 시, 내일은 한 시 이렇게 들쭉날쭉하게 잔다면 혈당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되 열두 시 이전에 잠에 들어서 일곱 시간 이상 자는 패턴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의 영상 세 줄 요약입니다. 수면 중 각성은 다음날 공복 혈당을 높입니다. 야간뇨가 있다면 자기 전 수분 제한, 무호흡증이면 옆으로 자기, 스트레스가 많다면 호흡법이 도움이 됩니다. 자기 전 하는 스트레칭과 규칙적인 취침이 야간 중 각성을 줄이고 공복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한 달간 꾸준히 실천하시면 수면 중 각성 횟수를 줄이실 수 있을 거예요. 공복 혈당으로 고민되는 분들이라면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당뇨 편지 안내 드릴게요. 당뇨 편지는 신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혈당 관리 노하우입니다. 당뇨스쿨 의료진이 직접 작성한 내용을 신청만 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으니 꼭 신청하세요. 일팔칠칠 팔일이오로 전화하시면 자동 신청되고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서 신청해 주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당뇨스쿨에 매주 세 개씩 업로드되는 당뇨스쿨 영상 꼼꼼히 챙겨보기 힘드셨죠? 영상들을 요약해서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카카오톡에 당뇨스쿨이라고 검색해서 친구 추가하세요. 주 삼 회 업로드되는 영상과 월별 최신 뉴스, 당뇨인을 위한 제품 및 할인 정보 등을 매주 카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지금 바로 친구 추가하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